잠언 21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으며 마치 분물과 같아서 그가 임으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는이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는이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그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혼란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성경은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사람의 외모밖에 보지 못하는 것은 사람들의 한계이고 우리 자신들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의지하려고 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그렇게 말하는 것 말처럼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성경은 이 세상에 참된 주관자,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된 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으로 인도하시느니라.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본물은 농사에 필요한 물을 저장해 두는 작은 웅덩이를 말합니다 농부들은 필요에 따라 이곳에 물을 끌어다 쓸 수도 있고 저장해 둘 수도 있습니다 물을 모아놓은 이 웅덩이는 농부의 손에 따라서 물이 저장되기도 하고 다른 곳으로 흐르기도 합니다 자문은 왕의 마음이 마치 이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마치 이 이처럼 본물과 같이 본물이 농부의 손에 있는 것처럼 왕의 마음 역시 하나님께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진 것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왕의 말에 따라 나라가 움직이기도 하고 나라가 멈추기도 하였습니다. 왕은 그 나라의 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눈에 보이는 주권을 가진 자 뒤에 진짜 주권을 가지신 분이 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여. 성경에서 여호와의 손이란 다양한 의미로 쓰여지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의 권능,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미할 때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 땅의 왕이라는 제도가 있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 정작 이 세상을 다스리는 유일하신 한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이 땅의 권력을 가진 왕의 마음 역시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눈에 보이는 왕과 같은 존재. 눈으로 보이는 나에게 도움을 줄수 있는 사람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리고 그곳에 나의 마음을 두고자 하는 가장 강한 열망, 그런 본성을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기가 너무나 쉬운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진짜 권력과 진짜 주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약속, 신뢰들은 언제 어떻게 변화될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는 대상이 때로는 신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진 능력이 영원할 수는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절대적인 피난처 도움을 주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요새, 우리의 산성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왕과 같은 존재들을 의지하거나 그들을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에게서 마음을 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 곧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인 것처럼 우리들은 또한 우리 자신들의 마음조차도 온전하게 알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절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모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곧 우리가 판단하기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판단이 그리고 우리의 행위가 바르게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그것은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자세히 우리 자신들을 살펴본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우리의 어떤 곳에는 우리 자신조차도 알지 못하는 왜곡된 것들, 바르지 않고 굽어 있는 것들이 있을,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왜곡들은 때로는 우리가 선호하는 것, 좋아하는 것에 따라서 만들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기질, 성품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왜곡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분별력에 왜곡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 자신 스스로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잘못 분별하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경우가 실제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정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나 스스로도 나 자신을 온전하게 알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 자신이 나에게조차 제한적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언제든지 틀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그분의 뜻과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중심을 보지 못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모밖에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한계입니다. 다른 사람의 중심을 보지 못하는 것처럼, 나 자신의 나 자신 스스로의 중심, 나 자신조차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한 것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 바로 그 한계를 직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다른 사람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 환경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시신을 집중하고 나가는 것 그것이 가장 우리의 삶의 안전한 길입니다. 우리 자신의 한계를 바로 인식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의 연약함의 한계를 바로 인식하는 자들이 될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나 자신조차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며, 또한 다른 사람들의 모 다른 사람들의 외모밖에 보지 못하는 것이, 그리고 그것에 따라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 스스로를 의지하는 자들이 되시 아니하고. 오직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가치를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thank you